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안교교과방송 개인 말씀 묵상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 주변 이웃들을 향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이웃 사랑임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그러한 마음을 늘 소유하고 저희들이 그러한 마음을 늘 품고 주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요일 소제 제목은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그 말에는 아주 적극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랑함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라면 단순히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는 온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지켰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랑의 완성이 될 수도 없습니다. 성경에서 거듭 강조하는 사랑의 율법은 우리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악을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즉 교회 안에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사랑하는 증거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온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야 하고 그렇게 행동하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을 읽어보십시오. 여기에는 한 좋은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는 교회에서조차 세상처럼 사람을 차별 대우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교회에 오면 좋은 자리를 내주고 가난한 사람이 들어오면 신경도 쓰지 않고 오히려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있을 법한 얘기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교회가 세속적인 가치 기준을 따르는 경향이 있는 것이 맞습니다. 예전에 어떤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가 세상의 기준을 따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상과 기준이 같은데 굳이 교회에 있을 이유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자들의 헌신을 경감시키는 그런 권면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는 정말 자신들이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그 헌신을 실행하는 진실한 가진 자들이 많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만 귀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그런 자원하는 헌신을 정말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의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정은 언제 어디서나 자원하여 헌신하는 그런 분들의 봉사에 의해서 채워져 왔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받는 소외계층을 돌보고 배려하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강조하는 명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큰 자나 작은 자나 모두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것이 율법의 정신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구 절에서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야고보는 사회의 불의를 강력하게 비난하면서 특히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는 그런 부유한 사람들이 가졌다고 위세를 떨면서 자양하고 있는 그런 억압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라는 율법은 최고의 법이라고 강조하면서 이것을 행하면 잘하는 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어졌느니라. 온 율법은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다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얼마나 명확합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말씀들 속에 이미 확실한 지침들이 들어있었는데 우리가 간과해 왔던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것이 최고의 법이라고 말합니다. 법 중에 최상위 법이죠. 무엇보다 우선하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은 최상위 법입니다. 예수님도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선한 이웃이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으니까 가장 큰 사랑을 주신 것이 되는 거죠. 이웃 사랑은 바로 최고의 법이고 가장 큰 사랑의 실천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율법은 일관되게 이웃 사랑의 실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시대의 소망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을 향하여 나타나는 것이다. 영광의 왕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신 것은 이 사랑을 우리에게 심고 우리로 한 가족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그리스도의 고별의 말씀이 성취될 때, 곧 그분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할 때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사명이 성취된다. 우리 마음속에 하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적합한 자가 된다. 시대의 소망 육백사십일 쪽입니다.
너무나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 말씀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떨쳤던 시카고의 윌로우 크릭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을 교회에 와서 사랑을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산성과 같은 곳이기도 하지만 복음의 센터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와서 사랑을 배워서 그 사랑을 실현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다시 나가는 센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배워야 할 것은 교리를 통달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우선적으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자체의 분위기가 사랑과 용납의 분위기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회복해야 할 모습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잘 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방 모든 족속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고 하셨죠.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율법을 실천함으로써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적어도 아브라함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방인들로부터 존경과 존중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존중하면서 평화로운 관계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것이 율법을 순종한 결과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은 세상 사람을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배워서 무언가 안다고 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할 줄 안다는 얘기이고 그것은 서로를 복되게 하는 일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후대에 이르러서 그들은 그 축복을 흘러가게 하지 않고 자신들만 혜택을 누리겠다고 그것을 가두어 두게 됩니다. 이방인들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하신 그 율법에 불순종함으로써 그들은 자신들도 이방인에게도 부정적인 감화와 그 결과를 끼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해해 왔다면 오늘날 우리들은 이 교회가 이제 영적인 각성이 필요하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명령을 위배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오늘날 교회들이 이렇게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을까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교회의 암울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이제 희망의 기별을 지금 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여러분들 겸손히 순종하시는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합니다.
엘렌 화이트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할 때 우리는 하늘에 합당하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얼마나 강력한 표현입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분은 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교회가 나아가야 할 참 모습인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새 계명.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계명이 제자들에게 새로운 것이었다. 새로운 이념과 충동이 그들을 지배하여야 하였으며 새로운 원칙이 그들로 말미암아 실행되어야 하였으며 그분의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그들이 사랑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사실을 예수께서는 아셨다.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은 그리스도의 자아희생의 빛 가운데서 한 새로운 의미를 가졌다. 시대의 소망 육백칠십칠 쪽. 전에는 없었던 전혀 새로운 것이라 새 계명이 아닙니다. 잘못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순종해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것이 새롭게 깨우쳐지는 것이기 때문에 새 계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하는 사람들에게는 늘 새 빛이 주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새 계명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 계명을 순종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성령으로 새롭게 깨우쳐 주시고 우리로 나아갈 길을 찾게 하시는 주님께 정말 우리가 모든 신뢰를 두고 주님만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